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민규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산업재해 조사표의 작성 실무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산업재해 조사표는요, 기본적으로 얘를 작성하는 이유는 뭐냐면요, 국가가 건설 현장이라 공장에서 산재가 발생했을 때 이걸 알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국가의 행정력이라고 하는 것이 무한대로 뻗칠 수 없으니까 그 사업주한테 산재가 발생하면 반드시 신고해 라고 의무를 준 것이고요. 만약에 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그에 따른 그 과태료 처분이 내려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처음에 여기 그 사업장 정보란을 보면요, 그 산재 관리번호 있지 않습니까? 요거는 뭐냐면 그 저희가 저번 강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반드시 원도급입니다. 하도급에 있어서의 산재관리번호 이런 거 없습니다. 반드시 원도급에 있어서의 산재관리번호를 적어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거를 명심하시고요. 다음에 이제 재해자 정보는 이제 뭐 재해를 당한 사람에 있어서의 그 기본적인 정보를 담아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, 휴업 예상 일수예요. 휴업 며칠, 뭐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이 산업재해 조사표라고 하는 것은 삼 일 이상에 있어서의 재해를 입을, 입었을 때 제출을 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뭐 간단한 뭐 찰과상을 그 입었는데 얘가 그 진단이 이 주가 남았다라고 해도 얘는 산업재해 조사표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. 뭐 찰과상 입었다고 해서 다음날 출근 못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휴업, 즉 들어 누워야 돼. 아파서 삼 일 이상 들어 누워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 경우에만 산업재해 조사표 대상이 된다는 거, 요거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재해 발생 및 개요, 뭐 원인, 뭐 이런 거 적는 건데요. 이 부분은 그 노동부에서 이제 견본으로 써준 것을 제가 지금 그 여러분에게 그 보여드리는 건데요. 여기서 뭐 중요한 것은 뭐 이 발생 일시라든가 장소 뭐 이게 쭉 따라서 적으시면 되는데, 뭐 너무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완벽하게 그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. 정말 중요한 목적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산업재해 조사표는 산재가 발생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국가가 알고 싶은 거예요. 뭐 이런 내용에서 시시콜콜하게 뭐 언제 언제 뭐 많이 다쳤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 것은 아니니까 이거보다 뭐 덜 소상하게 적으시면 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제일 고민하시는 부분이 이제 그 방지 계획이에요. 방지 계획. 이것도 뭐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가령 뭐 우마에서 떨어졌어. 우마에 떨어졌으면 이제 그 흔들려서 이제 떨어졌을 텐데 앞으로는 우마를 흔들리지 않게 잘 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겠다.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뭐 위에서 뭐 낙하물이 떨어졌어요. 그럼 낙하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보호장치를 철저히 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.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책에 나오는 듯이 막 이렇게 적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산업재해 조사표는 사고 발생일로부터 삼십 일입니다. 다만 내가 인지를 못했어. 내가 알지 못했어.
그 근로자가 이제 산재가 발생했는지를 알려주지 않았어. 근데 나중에 막 근로복지공단에다가 산재 신청을 해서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. 그런 경우에는 그 인지 시점부터 삼십 일 이내에 산업재해 조사표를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